어, 내가 거꾸로 보이지? 나 철봉에서 거꾸로 매달려 있지. 어, 무서워. 온 세상이 다 거꾸로 보인다? 어. 우와, 엄마가 아주 잘한다고 칭찬해 주시네요. 어, 영차, 영차. 이번에는 나무에도 올라가야지. 우와, 역시 나무 타기는 너무너무 재밌어. 그치? 우와, 조심해. 위험할 수도 있어. 나무에서 떨어지면 안 되지. 오, 맞아. 미피야, 이제 내려와. 응. 오르락 내리락 시소. 오, 와, 시소 타기 재밌어. 근데 시소는 혼자 탈 수 없대요. 친구랑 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